어, 가자.
어, 너무 찍어. 아이고, 다리야.
축보행. 올라가. 아니, 1인칭 시점. 어우, 안겨. 땀 때문에 내려간다. 응, 됐다.
찍는 거냐, 많은 거냐?
올라가는 것이.
아유, 다리야.
아.
와, 와, 다리 아파.
야, 정상?
아닌데?
엄마, 빨리 와. 응.
우리 차가 보였어?
어, 저쪽에.
야, 우리 차 앞에 차가 하나 가고 있지 않냐? 꼭 엄마 차 같은 게?
저기. 우리 레이 어디 있지? 응. 맞아, 가자. 응. 여기 휴게소 안 들리고 가는 데고. 여기가 정. 아, 이건 또, 어우. 다른 것과 비교가 안 되게 높다.
아, 그렇네. 아유.
그것도 엄청.
아휴, 이것도 파도 말았나 보다.
어?
Sabihin, malapit na. Oo.
어, 나서다.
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이야.
Hindi lang
이야, 참 높다.
준아, 이게 돈 주고 사서 고생이네. 가자.
돈 주고 고생하다. 그냥 무료만 할 걸.
그러면 풍선을 치고.
오, 정상!
우와, 와, 다리야. 우와.
이야!
우와.
정상이다!
아, 다리야. 안 떼, 준우야.
그래. 이제 우리한테 할 것은?
정상 인증샷.
왜?
피해서 가자.
아니, 저기서 찍자. 아, 다 맞다.
인증샷 찍자.
엄마, 옆으로.
준우야, 저기가 기야. 가자.
아니, 옆으로.
저기가 저기, 저기. 저기가 정상이야.
어디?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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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자.
아니, 일단 저거 찍게.
아, 내려와서 찍으면 되지. 어, 다리 아픈데?
어.
준우 보자, 찍어줄게.
아니야, 찍지 마, 난.
왜?
혹시 몰라, 떨어질까봐.
엄마 줘, 엄마 찍게.
아니.
줘.
아니야, 하산하는 것 찍게.
어?
하산하는 것도.
아니, 좀 끊어, 준우야.
왜?
줘봐, 엄마 찍게.
아니.
아, 이제 화낼 거야.
왜? 왜 안 해?
끊어.
왜 끊어?
아, 엄마 찍게.
오케이, 일단.